오늘은 11시에 칼퇴근하려고 그랬는데 12시까지 하게 되네 또. <laughs> 맨날 12시에 끝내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다가 투표 좀 하겠습니다. 막판은 치킨 먹냐 안 먹냐 <laughs> 이걸로 한번 투표 한번 가야겠네요. 우선 예, 여기 지금 사람 하나 내리거든요. 요 창고로 내리는 것 같은데, 예, 패기 쫄았죠? 응, 이겼어요. 1승. 자, <laughs> 예, 제가 이겼고요. 보자 보자, 투표 좀 하겠습니다. 막판인데 치킨 먹을까요? 못 먹을까요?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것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판에 2등 했어요. 운이 없어서 그렇지 전판에 2등 했습니다. 석공 나왔고요. 일단은 보조무기로 들고 다녀. 여러분들 보조무기로 들고 다니는 겁니다. 일단은 못 먹는다에 투표하지 마시고요. 석공 들었다고. <laughs> 예? 이따가 SR이나 DMR 나오면 바꿀 거예요. 못 먹는다에 한 표 했다고요? 아, 이 섭섭하네 정말. 여러분들 저를 그렇게 못 믿습니까? 이번 판 제가 찢다 못해 아주 그냥 박살내겠습니다. 이거 잠깐, 이거 총소리가 보신 것 같은데? 갑자기 치킨 먹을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 제가 총소리만 들으면 알아요. 이게 봇인지 사람인지 휴먼인지 외계인인지 괴물인지, 예, 알아요. 오케이. 자, 지금 8배열에다가 카구팔 나왔기 때문에 카구팔에다가 M4 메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몇 표 나왔나 볼까? 못 먹음이 더 많아. <laughs> 아이, 너무하시네 이거. 다들 그렇게 저를 못 믿어요? 예능이시잖아요. 아, 예능이지만 예능 하면서 치킨 먹을 수 있거든요? 보여드리겠네. 보여드리겠어. 아까 여기 총소리 들렸는데 일단 요 녀석 좀 잘라. 어디 계실까? 나와보시기나. 저기 있네. 잠깐만, 잠깐만. 봇이 아닌데? 봇인가? 오, 잠시만, 잠시만. 이건 진짜 이거 보급이다. 무조건이다 이거. 내놔라. 야, 레전드. 피구공 나와주나? 애덤 나와주나? 아무튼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씨. 괜찮아? 아이고, 많이도 잡수셨네 아주 그냥. 지금 서클이 너무 좋아서 딱히 할 게 없거든요? 차라리 보급이나 먹으러 다닐까? 보급 언제 올까? 어우! 봇 같은데? 야! 야, 이 자식아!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아, 진짜 다 봇밖에 없나봐. 사람이 있긴 한 거예요. 오씨, 얘는 사람인데? 먹으러 가. 먹으러 오는 사람 좀 있는 것 같아. 아이고야, 이걸 맞추네. 와, 후진 안 되는 거 봐라. 잠시만요, 잠시만. 후진 안 되는데? 레전드인데요? 어떻게든 먹으러 간다. 아, 야, 이거 말이 되냐? 넌 뒤졌다, 애답이다, 이씨. 예? 이거를 피한다고? 와씨, 점프를 피한 거 봤어요? <laughs> 저 자식은 잡아야 돼요. 예, 혼줄 내줘야 됩니다. 쏠 때, 쏠 때, 쏠 때. 기회 안 놓치죠? 이동 경로 차단했고 나오는 순간 뒤지는 거예요. 예, 나오는 순간 뒤지는 겁니다, 넌. 아, 하필 또 뒤에 사람이 있네. 아우, 이거를 못 맞추냐. 왜 그래? 아우, 진짜 깔끔하게 못 잡았어. 한 대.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아따, 저 자식 더럽게 안 죽네 정말. 그죠? 뒤져 이 자식아. 야, 나도 뒤지게 생겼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뒤졌다, 나 뒤졌다. 잠깐만. 야, 괜찮아. 쟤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됐어. 들어왔다. 들어왔네. 들어왔네. 다행이다. <laughs> 안 다행이야? 나 뒤졌다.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laughs> 잠깐만. 자동차를 갖다 내다 버렸네. 어?
야, 잠깐, 얘 봇인 것 같아. 아닌가? 야, 잠깐. 예, 봇이라서 봐줬습니다. 예. 봇이라서. 재밌죠? 하? 얘를 잡으려고. 예. 얘 사람이네요. 예, 사람 컷! 야, 쟤 봇 맞냐? 잠깐만. 아니, 보치고는 자리를 너무 잘 잡았어. 봇 맞는 거 아니냐고요? 일단은 지켜볼게요. 일부러 안 잡은 거예요, 여러분들. 보실까봐. 봇은 냅둬야지. 그리고 제가 원래 M4 아닌 거 아시죠? 제가 M4가 주총이 아니에요. 그래서 못 쏜 거야. 베릴로 쏘면 잘 쏴.
오케이.
얘 잠깐만, 쟤 너무나 싸돌아다니는데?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놀래켜주고, 예, 놀래켜준 다음에 제가 잡는데 그냥 쓰자, 일단. 예, 그냥 저기 갖다 버리고요. 딴 걸로 잡을게요. 예, 한번 놀래켰어요, 애답으로. 예. 여기, 예, 제 DMR이나 SR 있을 거예요. 예, 카고팔 있죠? 얘 죽었니? 죽었나 본데? 수고! 수고! 끝났어. GG. 안 죽어? 변태예요? 예, 경박사 수고. 나도 수고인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제거하라.
잠깐만, 본 맞아? <laughs> 야, 잠깐만. 아니, 1대1 상황에서 봇이라고? 어?
제거하라.
맞아, 이거? 따라따따따. 야, 잠시만. 야, 왜 1대1 상황까지 남았는지 알겠다. 왠지 알 것 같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에요. 자, 이거 유튜브가 뽑아봐야 되는데.
후라이팬 까주하.
후라이팬이 뭐야? 맨손으로도 가능할 것 같지 않음? 이거 근데 설마 이거 연막탄 막 이렇게 무시하고 막 저기 하는 거 아니겠지? 야, 잠깐만, 감자 던지는데? 예? <laughs> 잠시만. 뭐야, 경박사? 어? 예? 야, 그렇게 네가 노잼으로 죽으면 어떡하냐. 나 유튜브 뽑으려고 그러는데. 아, 이 자식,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얘 사람 같아. 이거 사람이나 이렇게 해요. 지가 치킨 못 먹을까 아니까 죽은 거야. 자살한 거야, 이거. 야, 너 사람이지? 야, 눈 좀 떠봐. 야, 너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닌가 본데? <laughs> 자, 아무튼 치킨을 먹었습니다. 자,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 뭐라 그랬어요? 아까 치킨 먹는다 그랬죠? 먹었어요. 보틀이 좀 많긴 했지만 약속 지켰습니다.
Walking home late at night, maybe 2:30. A little drunk, but I'm alright. 'Cause I've been hanging with you, and it feels like love. Tell me if I'm wrong, 'cause it feels like love. Yeah, it feels.